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선물 후기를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어느 날 제가 <laughs> 오픈 채팅방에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신다고 하셔서 이렇게 후기를 한번 올려보려고 해요. 무지개님이라고 불러달라고 해주셔서 이렇게 무지개님이 보내주신 선물 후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택배로 보내주셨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되게 귀여운 동송을 붙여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굿즈들이 도착했고요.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먼저 포카 5세트를 넣으셨어요. 여기 밑에 출처도 하나씩 다 적어주셨고요. 이렇게 되게 엄청 예쁜 데이터들이에요, 진짜. 아마 이건 콘서트 같고, 이거는 서가대 같고, 이거는 재작년 가요대 축제, 이거는 팬싸 같고, 이거는 작년 가요대 축제. 이거 보러 갔었는데 진짜 이때 엄청 예뻤거든요. 이렇게 되게 엄청 예쁜 데이터들로 이용된 포카들을 보내주셨어요. 뒤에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뒷면도 엄청 예쁩니다. 그쵸? 이렇게 포카 5세트 정말 감사합니다. 예쁘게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소봉투 2장을 보내주셨는데 너무 예쁜데요? 이거 체리꽃 이거 진짜 근데 진짜 너무 예뻐서 사용을 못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쁜데? 이렇게 이거는 지민 오빠. 아, 이거 핑크머리 이거 진짜 예쁘죠? 이게 아마 슈퍼콘 때 같은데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소봉투도 2장 보내주셨습니다. 윤기 오빠 미니 반슬 한 장을 보내주셨어요. 정말 귀여워요. 여기 보시면은 약간 진짜 완전 어피치 같지 않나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진짜 잘 사용할게요. 제가 이거 꼭 걸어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폴라도 2장 보내주셨는데요. 폴라로이드. 여기 보시면은 정국 오빠. 이것도 서가대 때 같죠? 완전 꿀벌 복장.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이거 약간 직캠처럼 좀 찍은 게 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잘생겼어요, 진짜. 근데 그걸 올리고 싶어도 제가 너무 소리를 지르고 여튼 좀 그래가지고 제가 못 볼 것 같아서 못 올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석진 오빠 아마 마이크 드롭 파트인 것 같아요. 너무 잘생겼죠? 이렇게 2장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호석 오빠 동송 2장이랑 이런 정국 오빠 팬싸 폴라 보내주셨어요. 아니구나, 정국 오빠만 있는 게 아니라 윤기 오빠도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폴라가 마침 없었는데 진짜 정말 감사드려요. 잘 쓸게요. 그리고 사커 판스를 보내주셨어요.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거랑 그리고 이거 여기도 출처 적어주셨고, 이것도 약간 미니 반스이라고 해야 되나? 얘도 한번 열어볼까요?
네, 맞네요. 이렇게 정국 오빠 물 마시고 있는 거 이거 되게 신기하게 마시는 거 아시죠 다들? <laughs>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두 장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남준 오빠 레모나랑 편지를 보내주셨는데요. 일단 레모나는 맛있게 먹겠고 편지는 한번 제가 지금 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무지개예요. 너무 죄송해서 선물 보내드려요. 일단 N차거래 재판 불가하고 잘 사용해주세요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아, 네. 너무 죄송하다는 게 그냥 그 오픈 채팅방을 잘못 들어오셔가지고 주소를 잘못 보내신 거예요. 여튼 그런데 근데 갑자기 죄송하다고 선물을 <laughs> 보내주신다고 하셔서 받긴 했는데 일단 정말 감사합니다. N차 거래랑 재판은 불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해서 그건 전부 다 개인 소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무지개님께서 보내주신 선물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굿즈들은 개인 소장해서 정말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